우리가 추석이라고 하면은 풍요롭고 아주 넉넉한 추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올 1년, 작년 1년 코로나 때문에 정말 위축된 생활 속에서 잘 이겨내셨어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조금만 노력하신다면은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clears throat> 사회는 이토록 각박해서 서로 대면을 못할 정도로다가 차가운데, 그래도 우리는 마음속은 그래도 넉넉한 한가위라는 생각 속에 이번 추석 즐겁게 그리고 풍요롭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들 유의마시고 우리 불자님들 법구경에서도 그런 말씀을 하신다고요. 병 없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요, 만족을 아는 것이 가장 큰 재산이다. 친구의 제일은 믿음이요, 즐거움의 제일은 열반이다 하는 것이 법구경에서 있는 말씀인데, 그래도 어떻든 우리가 건강한 것, 이것은 가장 큰 행복이에요. 우리가 건강관리 유의하시면서 이번 추석 잘 보내시고 항시 가정에 즐거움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합장을 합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이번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발언을, 축원을 한번 하자고요. 모든 고통의 소멸을 이루신 부처님들이 그대가 항상 행복하도록 보호해 주기를, 부처님으로부터 보호받는 그대가 모든 위험에서 자유롭기를, 그대가 모든 병으로부터 자유롭기를, 모든 걱정과 근심에서 자유롭기를, 모든 적을 다스려 평화롭기를.